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드민턴 담당 교수 조재혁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가 여러분들 이제 과제도 하셨지만 다른 선생님들께서 찍으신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링크를 해드렸을 거예요. 그때 아마 여러분들이 보셨던 게 이제 그립을 잡는 방법. 그래서 포핸드와 백핸드 그립을 바꿔 잡는 법을 아마 여러분들 이제 숙달을 좀 시키셨을 텐데, 지금 우리가 원래는 이 체육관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라켓과 셔틀콕을 이용을 해서 수업을 좀 하시면 훨씬 더 좀 빨리 실기 능력이 향상될 텐데, 안타깝게도 지금 수업을 못하는 상황이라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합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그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많은 분들, 특히나 이제 예전에 우리 배드민턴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좀 숙달된 친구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번에 배드민턴을 처음 배우고 또 자기가 과거에 많이 쳐본 경험이 없다, 이런 분들은 아마 조금 이제 초반에 여러분들이 기본기를 잘 잡고 가셔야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배드민턴 실기 능력의 향상을 볼 수 있고, 또 거기에 맞는 또 평가도 아마 여러분들이 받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먼저 제일 이제 중요하게 보는 게 그립을 항상 바꿔 잡는 거. 그래서 잘못된 예를 이제 제가 좀 보여드리면, 자, 처음부터 이제 그립 자체 이렇게 준비 자세가 있을 때, 자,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죠. 면이 앞을 보고 있어요. 상당히 이렇게 동네에서 배드민턴 치시는 분들 보면 이런 자세가 많아요. 이렇게 면을 이렇게 상대한테 보이게끔. 이게 잘못된 그립이죠. 예전에 여러분들 지난 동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항상 채를 지면에서부터 수직으로 놓고 악수하듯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돼요. 면 자체가 상대한테 보이지 않게끔. 요게 바로 올바른 기본 그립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치면은 이렇게 맞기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가 안 되죠. 그래서 요걸 막기 위해서 배드민턴이라는 종목은 손목을 굉장히 많이 쓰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뭘 해주느냐, 임팩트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립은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손목을 비틀어 주는 거죠. 손목을 비틀어서 임팩트를 정확하게 때릴 수 있는, 요게 바로 올바른 이제 포핸드의 자세가 될 거예요. 제가 이제 왼손잡이라 여러분들은 이제 저를 거울처럼 생각하시고 보면 될 거예요. 자, 준비 자세에서 자, 포핸드 손목 꺾은 다음 임팩트 정확하게. 자, 요게 포핸드고, 백은 반대로 그립을 바꿔서, 자, 이 상태에서 그립을 바꿔서 반대면으로 친다. 자, 다시 한번 포핸드, 백핸드 이런 식으로. 반드시 임팩트 면이 포핸드와 백핸드 면이 항상 바뀌어야 돼요. 근데 이제 초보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그립 자체도 악수하는 이런 기본 그립이 아니라 막 손가락을 검지를 여기다가 올려놓고 받친 상태에서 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면 자체가 이렇게 돼 있고 한 면으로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한 면으로만. 요 면만 지금 계속 움직이잖아요. 요 면만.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잘못된 타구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기말고사를 보실 때 주의 깊게 보는 것 중 하나가 면을 포핸드와 백핸드를 반드시 그립을 바꾸면서 반대로 칠 수 있는가, 이러한 거를 굉장히 중점적으로 봐요. 특히 이제 드라이브를 평가할 때 이런 거를 많이 보니까 미리 그립을 바꿔 잡는 연습을 수시로 하셔야 돼요. 뭐 이것은 꼭 여러분들이 체육관에 오시지 않더라도 댁에서도 배드민턴 라켓을 잡고서 이게 채가 가볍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잡고 가만히 앉아서도 자, 포, 백, 포, 백, 포, 백 이런 식으로 쉽게 연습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또 이제 잘못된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배드민턴이 물론 손목을 많이 쓰는 종목이긴 하지만 항상 손목만 사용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죠. 이 손목만 힘 잔뜩 들어가서 손목만 가지고서 스윙을 해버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체중을 실어서 더 타구를 길게 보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짧게 날아가게 되고, 아무리 힘은 힘대로 주는데 원하는 방향도 힘들고 거리도 안 나오고 몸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팔뚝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다 아프게 돼요. 그래서 항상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집에서 연습은 자, 포핸드 그립 자 잡고 자 그립 돌린다, 힘 빼고 자 이렇게 휘둘러 주시는데 손목도 움직이지만 팔꿈치도 자연스럽게 구부러졌다 폈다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빼서 퉁 이런 식으로 가볍게 돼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막 이렇게 손목만 가지고서 치신다 이러면 절대로 원하는 타구를 날리기가 어렵죠. 뭐 스매시가 됐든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 우리 그 시험 종목 중에 하나인 제일 중요한 하이클리어 같은 경우도 체중을 실어야지 보다 더 높게 멀리 보낼 수 있는데 손목만 이용해 가지고는 될 수가 없다. 요거를 좀 명심하셔서 손목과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움직여질 수 있는 이런 연습들을 좀 편하게 하세요. 힘 다 빼고 그냥 손목, 팔꿈치, 손목, 팔꿈치 같이 이렇게 움직여주는 연습. 백핸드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이렇게 경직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이런 연습을 좀 자연스럽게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있다가 우리 여러분들 지금 한세대학교 재학생이 오늘 또 모델로 서주실 텐데 하이클리어 같은 경우 할 때도 항상 몸이 상체가 자 이렇게 회전이 돼줘야 돼요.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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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이런 식으로 임팩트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일부 이제 학생분들 보면 항상 정면을 보고서 회전이 없이 몸은 그냥 앞을 보고 팔만 가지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럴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체중 전체를 이용해서 타구를 더 강하고 멀리 보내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배드민턴의 기본은 먼저 그립이 먼저 수반된 상태에서 몸에 회전이 일어나서 임팩트 때는 어깨 회전을 같이 이용해서 면을 똑바로 맞춰서 체중을 실어주는 이런 연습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셔야 돼요. 백핸드는 이제 뭐 다음에 본다고 하더라도 먼저 제일 기본적인 포핸드에서는 상체를 반드시 어깨를 틀어서 자, 채 끝과 자, 손 모양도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이렇게 내려와 있어 버리면 나중에 스윙을 위에서 해야 되는데 팔이 내려와 버리면 스윙을 이렇게밖에 못하게 되죠. 그래서 겨드랑이를 자연스럽게 띄시고 자, 라켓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항상 기본적으로 이 채 끝으로 공을 겨냥한다라는 생각, 또 반대 손은 같이 손을 봐주고 우리의 시선도 반드시 공을 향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채 끝, 손, 눈이 모두 셔틀콕을 이렇게 봐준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자꾸 때리는 연습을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임팩트 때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요만큼만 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스윙 속도를 빠르게 하고 강한 타구를 날리기 위해서는 어때요? 천장에서 이제 공이 내려오기 시작할 때는 반드시 헤드를 등을 이렇게 쓸고 내려가듯이 이런 식으로 헤드 끝이 내려와 줘야 돼요. 팔꿈치는 어떻게 돼요? 구부려지죠. 구부려지면서 내려와서 강하게 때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백스윙을 요만큼만 해서 때리면 요만큼밖에 못 때리지만 팔꿈치를 구부려서 이만큼 헤드를 내려버리면 아래에서 훨씬 더 강하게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치기 직전에 반드시 팔꿈치 굽혀서 헤드를 등 아래쪽으로 쭉 떨어뜨려 준다는 느낌을 가지고서 스윙 속도랑 파워를 늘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한번 실제로 이 포핸드 하이클리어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떻게 공을 임팩트를 해야 되고 정확한 자세를 잡아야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핸드 하이클리어를 이제 여러분들 한번 자세를 보실 텐데요. 이 하이클리어는 굉장히 제일 기본적인 샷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배드민턴을 배우시는 데 있어서 정말 꼭 마스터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타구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 하이클리어를 실제로 우리가 시합에서는 뭐 그렇게 높이를 아주 높게 사실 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는 이 하이클리어 같은 경우는 최대한 본인의 체중을 이용하고 손목과 몸 전체를 이용한다는 생각으로 <clears throat> 강하고 멀리 가장 높게 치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게 곧 셔틀콕을 자신의 체중을 이용해서 가장 강하게 칠 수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걸 기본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이클리어가 일단 가장 중요한 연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잘못된 자세를 한번 볼게요. 자, 라켓 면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면이 상대방을 이렇게 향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정확히 그립을 잡아준 다음에 저런 식으로 준비 자세가 반드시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잘못된 방법은 자, 손목으로만 치는 방법이에요. 손목. 팔꿈치나 몸 전체를 이용하지 못하고 저렇게 손목만 가지고 딱딱 끊듯이 휘두르게 되면 여러분들의 전완 부분에 부상을 야기할 수 있고 심지어는 이제 어깨 부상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힘이 들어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도 명심하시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회전 동작 없이 정면만 바라보고, 자, 그렇죠. 끝까지 스윙을 하는데, 자, 회전이 지금 전혀 없어요. 어깨 회전이 하나도 없이 그냥 정면만 보고 친다. 저것도 올바르지 않죠. 그래서 반드시 턴을 해서 임팩트 때 회전을 통해서 저렇게 몸통이 돌아가면서 임팩트가 돼야 여러분들의 체중을 셔틀콕에 제대로 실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한번 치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제 보신 것처럼 굉장히 아주 올바른 자세로 임팩트가 정확한 타이밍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임팩트 면이 정확하게 맞기 때문에 소리 자체가 어때요? 찰싹찰싹 이렇게 찰진 소리가 나죠. 만약에 이제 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그립을 이제 가운데를 이렇게 잡다 보니까 자, 손목을 자, 이렇게 비틀어 보세요. 비틀었을 때 이거를 제대로 비틀어서 임팩트가 똑바로 맞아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옆으로 깎여 맞는 경우가 많아요. 깎여 맞는 경우. 자, 이럴 경우는 소리가 한번 어떤지 한번 여러분들 비교해 보세요. 소리. 자, 옆으로 비껴 때리는 거. 자, 지금 깎여 맞게 되죠, 자꾸. 그러니까 공도 높이 뜨지도 않고, 예, 소리도 강한 소리가 안 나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다시 이제 임팩트를 면을 똑바로 해서 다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핸드 하이클리어. 그래서 가장 이제 이 기본적인 샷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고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굳이 스텝에 대해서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은 올바른 스윙 방법을 갖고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고, 자, 다시 한번 임팩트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 그립 정확히 잡고, 자, 손목 비틀고 어깨 턴, 체중을 이용해서 팔꿈치 손목을 다 이용해서 라켓을 끝까지 휘둘러 준다. 그래서 요 임팩트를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대면 수업이 진행되면 여러분들이 이 임팩트 하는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자, 이제 여기까지가 하이클리어 우리가 이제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 자, 다음은 우리 이제 지난번에 제가 또 그 그립 바꿔 잡으면서 그 선생님께서 헤어핀을 이용한 이 드라이브 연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레포트도 제가 내드렸지만 손 안쪽과 손등이 반드시 이렇게 바뀌면서 움직여지는, 그래서 드라이브 형태로 그립을 바꿔 잡으면서 타구를 낮고 빠르게 보내는, 이제 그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먼저 잘못된 예 보여드릴게요. 한쪽 면만 가지고서 그립 바꾸는 거 없이 치는 모습. 자, 잘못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라켓의 그립을 바꾸지 않고 지금 저기 서 있는 분께서 라켓을 그립을 안 바꾸고 한 면으로만 지금 이제 쳐요. 자, 자세히 보시면 그립 바꾸는 거 없이 쳤던 면으로 계속 포백 할 거 없이 계속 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제대로 된 드라이브 방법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자, 그립을 잡고, 자, 상대방의 라켓 면을 보이지 않게 일자로 딱 만들어주고, 자, 포, 그립 바꿔서 포, 자, 백, 포, 백, 포, 백, 포, 백, 포, 백, 포, 백. 자, 지금 아주 올바른 자세로 그립이 바뀌면서 면도 포와 백이 반대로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우리 하이 클리어 할 때는 어깨를 틀어서 이제 쳤지만 지금 이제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수비 위주나 이런 식으로 지금 하기 때문에 거의 상체 흐름 없이 빠르게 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깨 턴 없이 거의 이제 제자리에서 치는데, 다리를 항상 준비 자세는 오른발, 네, 오른발을 항상 이렇게 내밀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에요. 오른발을 내밀고, 자, 라켓 저런 모습. 자, 이 자세를 왜 취하냐면 항상 우리 사람들은 백핸드를 치는 게 가장 어렵기 때문에 지금 오른발이 이렇게 내밀어 있으면 백핸드가 굉장히 치기가 수월해져요. 백.
포는 사실 어떤 자세가 됐든 우리가 조금 비교적 이렇게 익숙하게 쉽게 라켓을 휘두를 수가 있는데, 백핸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더 포에 비해서 반응이 좀 느린 경향이 있어서 항상 이렇게 오른발을 앞으로 빼놓고서 준비 자세를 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거의 지금 이 자세가 아마 여러분들 배드민턴 어떤 시합이라든지 이런 거를 혹시 영상으로 볼 기회가 있으시면 제일 자주 보실 수 있는 지금 자세예요. 왜 오른발을 내밀고 있을까? 그것은 바로 갑자기 날라오는 백 쪽으로 오는 공을 쉽게 칠 수 있게 하기 위한 자세가 된다. 그래서 오른발을 항상 저렇게 앞으로 내밀고 서 있는 게 우리 드라이브의 기본적인 자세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바른 자세로. 자, 오른발 내밀고, 자, 준비. 자, 포, 백, 포. 자, 백. 자, 포, 백. 자, 포, 백, 포, 백. 자, 됐습니다. 이제 바로 여기까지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더 앞으로 한 학기 동안 좀 연습하셔야 될 포핸드 하이 클리어와 자, 그립을 바꾸면서 반대면으로 칠 줄 아는 드라이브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수업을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할게요. 자, 옆면에서 이제 여러분들 보시게 될 텐데, 자, 포핸드 그립 정확히 잡는 거, 그 다음에 손목을 비틀어서 임팩트가 돼야 된다라는 것. 또 하나, 어깨를 턴하면서 뒷발에서 앞발로 체중을 이동하면서 스트로크를 해준다. 이게 하이 클리어의 이제 기본입니다. 그래서 자, 하이 클리어 다시 한번 보실게요. 옆쪽에서. 턴, 턴 임팩트.
자, 이제는 드라이브. 자, 기본적인 자세는 아까 오른발이 나가 있다는 거. 자, 잘 자세를 한번 보세요. 체중이 지금 항상 이렇게 준비할 때는 오른발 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죠. 항상 셔틀콕이 이렇게 낮게 날아오는 공이 처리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항상 낮게 날아오는 공을 준비를 해놓고, 자, 이게 준비 자세. 자, 이제 좌우로 그립 바꿔가면서 반대면. 자, 다리를 붙이지 말고, 자, 살짝 살짝 움직여주면서 치는 게 포인트예요. 자, 됐습니다. 자, 어때요? 이 자세를 보시면서 한번 여러분들도 머릿속으로나마 뭐 잘 치시는 분들이야 뭐 큰 이렇게 상관없으실 것 같은데, 배드민턴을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오늘 했던 포핸드 하이클리어의 이제 기본 자세와 드라이브 자세 및 그립 바꾸는 거, 면을 반드시 반대로 쳐줘야 된다는 거, 요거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